일. 성도의 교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지금부터 저는 말씀 아래 더불어 살아가는 성도의 삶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몇 가지 훈계와 규칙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살아가도록 허락된 것은 전혀 자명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원수들 한복판에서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자들마저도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행악자와 조롱하는 자들에게 둘러싸인 채 완전히 홀로 남겨졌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원수들에게 평화를 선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수도원적 은둔 생활이 아니라 원수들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감당해야 할 일과 사명이 바로 그곳에 있는 까닭입니다. 당신의 원수들 한복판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해야 한다. 그 일을 기꺼워하지 않는 자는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살려 하지 않고 친구들 가운데서 장미와 백합이 만발한 곳에 앉아 악한 자들이 아닌 경건한 자들과 함께 살고 싶어하는 것이다. 오, 하나님을 모독하고 그리스도를 배반하는 자들이여, 만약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처럼 행동했다면 누가 구원에 이를 수 있었겠는가? 마르틴 루터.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스가랴 십 장 구 절. 기독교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분의 뜻에 따라 뿔뿔이 흩어져서 마치 씨앗처럼 땅의 모든 나라 중에 뿌려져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오 절. 이것은 그들에게 저주인 동시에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머나먼 나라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그것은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씨앗으로 존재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스가랴 십 장 팔 절에서 구 절. 그런데 언제 이 일이 이루어집니까? 이 일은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 그리고 말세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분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게 되는 그날이 오면 마지막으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그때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 있을 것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하는 가운데 먼 나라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 뿌려진 채로 그분을 기억하는 삶을 통해 하나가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최후 심판의 날 사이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미 이 세상에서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가시적인 성도의 교제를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은 마지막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선취와도 같은 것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찬을 위해 함께 모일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은혜에 참여하지는 못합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자들이나 병든 자들, 외로이 흩어져 있는 자들, 이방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홀로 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가시적인 성도의 교제가 은혜임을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시편 기자와 더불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시편 사십이 편 사 절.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흩어진 씨앗으로서 먼 나라에 홀로 머물며 몸소 경험할 수 없는 것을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 안에서 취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제자인 계시록을 쓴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된 고독 속에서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그분의 교회와 더불어 천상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주님의 교회인 일곱 촛대와 교회의 사자인 일곱 별을 보며 그 한가운데 모든 것 위에 뛰어난 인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주님의 큰 영광으로 서 계신 것을 봅니다. 그리고 영광의 주님께서는 그를 위로하시며 말씀으로 힘을 북돋워 주십니다. 이것은 유배 중인 자가 주님의 부활의 날에 참여하는 아름다운 천상의 사귐입니다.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몸과 몸을 부대끼며 함께하는 것은 신자들에게는 비할 수 없는 기쁨과 힘의 원천이 됩니다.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은 죽음이 임박하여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 디모데 보기를 간절히 원하였고 감옥으로 자신을 찾아와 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는 디모데를 다시 보길 원했으며 곁에 두고 싶었습니다. 지난번 작별하면서 디모데가 흘린 눈물을 사도 바울은 잊을 수 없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를 생각하면서도 사도 바울은 그들의 얼굴 보기를 주야로 심히 간구하였습니다. 노령의 사도 요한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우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 이서 십이 장. 다른 그리스도인들의 얼굴 보기를 원하는 것을 너무 육신적이라 생각하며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간은 육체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으며 육체로 부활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성찬식에서 주 그리스도를 몸으로 받으며 죽은 자의 부활을 통해 영과 육으로 된 하나님의 피조물이 완전한 성도의 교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형제들과 몸으로 부대끼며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 창조주이시며 화해자요 구원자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감옥에 갇힌 자, 병든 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은 가까이 있는 그리스도인 형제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몸소 함께 하시는 은혜의 표지로 인식하게 됩니다. 방문하는 사람이나 방문을 받는 사람은 고독한 중에 자신을 친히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발견하며 마치 주님을 만나듯 경외심과 겸손, 기쁨으로 서로를 대하고 영접하게 됩니다. 그들은 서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을 주고받습니다. 형제와 단 한 번의 만남이 이토록 큰 축복을 가져온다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날마다 사귐을 누리며 사는 것이 허락된 자들에게는 도대체 얼마나 풍요로운 삶이 열려있는 것일까요? 물론 고독한 자에게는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 여겨지는 것이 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찮게 여겨져서 짓밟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인 형제와 나누는 성도의 교제가 하나님 나라로부터 온 은혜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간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짧은 시간일지라도 우리를 깊은 고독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그 은혜의 선물은 언제라도 우리 삶에서 다시 빼앗길 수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다른 성도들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이 허락된 사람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그리스도인 형제들과 교제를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은혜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시적인 성도의 교제를 선사하시는 모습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 형제가 잠시 방문하여 함께 드리는 기도와 형제의 축복으로 위로를 받으며 심지어 그리스도인의 손으로 쓴 편지를 통해서도 힘을 얻습니다. 사도 바울이 편지에서 손수 썼던 문안 인사도 이러한 성도의 교제의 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매주일 드리는 예배를 통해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은 가족이라는 공동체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영위하기도 합니다. 젊은 신학생들은 안수받기 전에 일정 기간 형제들과 공동생활을 하는 선물을 받아 누리기도 합니다. 오늘날 진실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는 일과 중 휴식 시간을 이용하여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말씀 아래 모여서 함께 살아가려는 갈망이 싹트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공동생활을 다시 은혜로 이해하게 되었으며 이것이 특별한 은혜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장미와 백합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제입니다. 이러한 성도의 교제, 그 이상이나 그 이하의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짧은 시간 단 한 번의 만남에서부터 평생에 걸쳐 매일 이어온 사귐이라 해도 성도의 교제는 오직 이것뿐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서로에게 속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다른 그리스도인을 필요로 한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그리스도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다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 전에 선택되었으며 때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아들여져 영원히 하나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구원과 의를 자기 자신에게서 찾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만 찾으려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전혀 느끼지 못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있다고 선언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자기 자신은 의를 전혀 느낄 수 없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가 없으며 의롭다고 선언하고 있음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더는 자기 자신을 근거로 살지 않으며 자신을 정죄하거나 정당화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의를 기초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살며 자신을 죄 있다고 하시는 의롭다고 하시는 오직 하나님의 판단에 믿음으로 복종하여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의 삶과 죽음은 자신이 결정할 문제가 아니며 오직 외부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우리의 의는 낯선 의, 즉 우리 밖에서 주어지는 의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인이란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사는 자들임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외부를 향해 그에게 주어지는 말씀을 향해 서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의 진리에 의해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에게 당신의 구원과 당신의 행복, 당신의 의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그는 결코 자신을 가리킬 수 없으며 그에게 구원과 행복, 의를 약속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킬 것입니다. 그는 할 수만 있다면 오직 이 말씀만을 바라볼 것입니다. 날마다 그는 의에 주리고 목마름으로 끊임없이 구원의 말씀을 갈망할 것입니다. 그 구원의 말씀은 오직 외부에서만 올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 안에서 그는 가련하며 죽은 자입니다. 도움은 외부에서 와야 하며 우리에게 구원과 의, 순전함과 축복을 가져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그 도움은 주어졌고 또 날마다 새롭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다른 사람의 입에 넣어주셨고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전파되도록 하셨습니다. 만약 누군가 그 말씀에 사로잡히면 그는 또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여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을 형제의 증거와 사람의 입에서 찾고 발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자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줄 다른 그리스도인을 필요로 하며 그가 회의와 절망에 빠질 때마다 다른 그리스도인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기만하지 않고서야 자신의 힘으로 자신을 돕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거룩한 구원의 말씀을 담아서 전해줄 형제를 필요로 합니다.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형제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형제의 말씀 속에 계신 그리스도보다 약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불확실하지만 형제의 말씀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확실합니다.
이로써 모든 그리스도인이 사귐을 갖는 목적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들은 서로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로서 만나는 것입니다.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로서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모이게 하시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게 하십니다. 그들의 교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낯선 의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오직 은혜로 말미암는 칭의에 대한 성경적이고 종교개혁적인 메시지에서 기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갈망하는 것은 오직 은혜로 말미암는 칭의의 근거를 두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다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는 다툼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고 말합니다. 분열되었던 옛 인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없다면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사이에는 불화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중보자가 되어 하나님과 인간을 화평케 하셨으며 인간들 사이에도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니었더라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으며 하나님을 부를 수도 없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는 형제도 알 수 없을 것이며 형제들에게 다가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 길이 자신의 자아로 인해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형제에게로 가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은 서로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앞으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서로 연합되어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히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십니다. 셋째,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의 몸을 입으심으로써 그분은 순전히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본질과 본성, 실제 우리 자신의 모습과 똑같이 육신의 모습 그대로를 취하셨습니다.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원하신 경륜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습니다. 그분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그분은 우리의 육체를 입고 우리를 짊어지고 계십니다. 그분이 계신 곳, 즉 성육신과 십자가, 그분의 부활 속에 우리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그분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알고 원하기도 전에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교회와 더불어 선택되고 받아들여져서 서로 함께 영원히 그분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그분 안에서 교제하며 살아가는 우리는 언젠가 그분 곁에서 영원한 교제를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형제를 바라보는 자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그가 형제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하나가 되어 있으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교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입니다. 성경에서 그리스도인의 공동생활을 위한 안내와 규칙은 모두 이러한 전제 조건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형제 사랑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할 일이 남아있다면 저 거룩한 가르침과 권면을 기억하고 형제 사랑을 더욱 풍성히 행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을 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형제로 계시하셨을 때, 그분이 우리 마음을 사랑으로 사로잡으셨을 때, 바로 그때 형제 사랑에 대한 가르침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을 때 그와 동시에 우리도 형제에 대한 긍휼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심판 대신 용서를 받았을 때 우리는 이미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이제 우리는 형제들에게 행해야 합니다. 더 많이 받을수록 우리는 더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형제 사랑이 가련하고 인색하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의 기초에서 살고 있지 않다는 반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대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그렇게 대해야 함을 하나님께서는 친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도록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바로 여기에서 형제의 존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배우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분의 교회를 주 안에서 형제라고 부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사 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형제가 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내게 행하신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형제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해 그에게 행하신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은 내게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형제가 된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지하게 형제애를 갈망하며 나와 마주서 있는 경건한 사람이라 해도 성도의 교제를 나누도록 인도된 형제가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형제는 그리스도에 의해 속량되어 죄 사함을 받고 믿음과 영원한 삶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가 가진 내면성과 경건한 성품이 성도의 교제를 이루게 하는 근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행하신 일이 우리의 형제 관계를 규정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성도의 교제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 두 사람에게 행하신 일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그것은 처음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하여 시간이 지나면 다른 무엇이 우리의 사귐에 첨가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도 언제까지나 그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다른 사람과 성도의 교제를 나누며 그 사귐을 지속하게 됩니다. 우리의 사귐이 참되고 깊어질수록 우리 사이에 존재하던 다른 모든 것들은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의 사귐이 더 분명하고 순수해질수록 우리 사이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역사하심만이 유일하게 살아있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서로에게 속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서로를 소유하며 진실로 서로를 소유하며 서로를 완전하게 영원히 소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더 이상의 무언가를 바라는 불순한 갈망에 처음부터 작별을 고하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사이에 이루어 놓으신 것 이상의 것을 원하는 사람은 다른 곳에서 이루지 못한 특별한 사귐을 경험하고 싶어하는 사람일 뿐 그리스도인의 형제 공동체를 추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의 형제 공동체에 불분명하고 불순한 소원들을 가지고 들어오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그리스도인의 형제 공동체는 대개 초창기부터 최대의 위기를 맞으며 내부 깊숙이 독성이 퍼져나가는 위험에 처합니다. 말하자면 경건한 공동체에 대한 이상과 그리스도인의 형제 공동체를 혼동하는 것은 그리스도인 형제 공동체의 영적 현실과 공동체를 향한 경건한 마음의 자연스러운 갈망이 혼합됨으로써 생겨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형제 공동체가 처음부터 다음 사실을 분명하게 하는 것은 사활이 걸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의 형제 공동체는 이상이 아니라 거룩한 현실이라는 사실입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의 형제 공동체는 인간적인 현실이 아닌 영적 현실이라는 사실입니다. 수없이 많은 경우에 기독교 공동체는 이상의 기초에서 산 결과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리스도인 삶의 공동체에 첫 발을 들여놓은 진지한 그리스도인은 흔히 그리스도인의 공동생활에 관한 특정한 이상을 함께 가지고 들어와서 그것을 실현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이러한 종류의 모든 꿈이 신속히 깨어지도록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커다란 실망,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 전반에 대한 실망과 더 나아가 자기 자신에 대한 실망이 우리를 짓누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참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에 대한 인식으로 인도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전한 은혜로서 우리가 단 몇 주간이라도 자신의 환상 속에 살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시며 우리를 무아지경에 빠지게 하는 즐거운 체험들과 행복한 도취 속에 내어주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서를 자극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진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모든 불쾌하고 악한 모습에 환멸을 느낀 공동체야말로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본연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며 자신에게 주어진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실망이 개인에게나 공동체에 빨리 찾아올수록 양자에게 훨씬 유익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실망을 감당하지 못하거나 극복하지 못하고 자신의 이상에 집착하는 공동체는 그 이상이 깨어지는 순간 기독교 공동체에 주어진 약속마저도 상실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동체는 언제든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 공동체 속으로 함께 가지고 들어온 인간적인 이상은 참된 공동체를 방해하므로 반드시 깨어져야 하며, 그럴 때 비로소 참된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기독교 공동체의 꿈을 기독교 공동체 자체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그 자신이 아무리 정직하고 진실하며 헌신적인 사람이라 해도 결국 모든 기독교 공동체의 파괴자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은 몽상을 미워하십니다. 왜냐하면 몽상은 사람을 교만하고 거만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떤 공동체상을 꿈꾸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그 꿈을 이루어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는 요구하는 자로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서 자기 자신의 법을 만들어서는 그 법에 따라 형제들과 하나님을 심판합니다. 그리하여 그는 형제들 사이에서 다른 모든 이들을 향하여 마치 살아있는 비난처럼 완고하게 서 있게 됩니다. 그는 마치 자신이 기독교 공동체를 만들어내기라도 한 것처럼 자신이 꿈꾼 대로 사람들을 서로 연결하려고 행동합니다. 그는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을 실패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 그는 처음에는 형제들을 정죄하고 그 후에는 하나님을 정죄하며 마지막에는 절망에 빠져 자기 자신을 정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의 유일한 기초를 이미 놓아주셨으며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공동생활을 영위하기 훨씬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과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요구하는 자가 아니라 감사하는 자요 선물을 받은 자로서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공동생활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에 대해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아래 하나님의 용서와 약속 아래 살아가는 형제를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지 않은 것에 대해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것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죄와 곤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축복 아래로 함께 나아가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형제들을 주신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 어떤 날에도, 심지어 곤경에 처한 힘든 날에도 그리스도인의 형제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선물은 측량할 수 없이 크지 않습니까? 죄와 오해가 공동생활을 침해하는 곳에서도 죄를 지은 형제 역시 그리스도의 말씀 아래 함께 서 있는 형제가 아닙니까? 그리고 그의 죄는 나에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사랑 아래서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새롭게 감사하게 하는 기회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형제에게 크게 실망하는 시간이 나에게는 비할 수 없이 유익한 구원을 가져오는 시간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시간은 나로 하여금 우리 모두가 결코 자신의 말과 행위를 근거로 살 수 없으며 오직 우리를 진리 안에서 이어주는 유일한 말씀, 유일한 행위에 의해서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배우게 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죄의 용서에 의해서만 살 수 있음을 철저하게 가르쳐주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환영의 아침 안개가 걷히는 곳에 기독교 공동체의 밝은 하루가 시작됩니다.